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8절로 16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자들이 말하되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밤에 다니면 빛이 그 사람 안에 없는 고로 실족하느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주여, 잠들었으면 낫겠나이다 하더라. 이에 예수께서 밝히 이르시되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님, 택하여 주셔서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끝까지 주님을 향해서 올곧게 잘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또 말씀 앞에 세워주셨사오니 오늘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나의 생각을 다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을 순수하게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1장이죠. 11장인데 나사로를 살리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사로를 살린다. 사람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다. 어때요? 대단한 사건이죠? 자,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에는 이 엄청난 좋은 소식이 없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에는 이 기사가 없어요. 요한복음에만 있어요. 이 중요한, 죽었다가 사람이 살아나는데.
왜 그럴까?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마태, 마가, 누가가 쓰는 관점하고 요한이 쓰는 관점하고 다르다라고 해요. 요한은 요한복음을 쓸 때 어떤 관점을 가지고 요한복음을 기록했느냐면 생명의 관점을 가지고 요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성령님께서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는데 마태도 마가도 요한도 마태, 마가, 누가도 다 이 엄청난 거를 가져다 어떻게 보면은 쓸 수 없는 거예요. 오로지 생명의 복음을 쓴 요한만이 필요한 그런 기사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그래서 이러한 중요한 말씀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하게 됐습니다. 죽은 사람의 필요가 뭐겠습니까? 살아나는 거죠. 살아나는 거예요. 부활되는 거예요. 생명의 부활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죽은 사람의 필요죠. 그래서 오늘 본문 1절로 4절에 있는 그 말씀을 보면은 나사로가 병들었다라고 하는 그 소식을 예수님이 듣죠. 병들었다고 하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이 즉각적으로 가지 아니했어요. 그리고 이틀을 더 지나서 나사로를 찾아가는데 나사로는 이미 죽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복음서에서 그리고 또 예수님이 앞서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배고픈 자들을 먹이고 온갖 인간의 모든 문제를 풀어주시잖아요. 예수님은 다만 이런 어떤 인간들의 어떤 문제를 풀어주는 것, 특별히 병든 자의 병을 고쳐주시는 치료의 하나님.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이 요한복음 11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다만 사람을 치료하는 그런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병을 고치시는 그 수준이 아니라, 물론 병은 다 고치죠. 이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기를 원한다라고. 할렐루야. 얼마나 엄청납니까? 바로 그거예요. 그거를 이제 오늘 이제 말씀 속에서 이제 진행이 되고 이렇게 이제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요한복음 우리가 11장 오늘 말씀을 대하거든요. 10장까지 대하면서 예수님이 그 사역을 감당하면서 가장 큰 장애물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렇죠. 지금 생명에 관한 어떤 그 말씀들을, 그게 생명과 대치되는 게 있었어요. 예수님은 생명을 외치는데 생명과 늘 지금 마찰이 되는 게 있었어요. 그게 뭡니까? 종교, 종교. 지금 1장부터 10장까지 계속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종교를 계속 얘기했어요. 종교가 생명이신 예수님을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종교인 유대교를 떠날 수밖에 없어요. 떠났어요. 그래서 그 10장의 장면이 거기에 나오는 거 이제. 유대교에 나오는 거 예수님도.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11장 베다니에 있는 나사로와 마르다와 마리아의 집을 찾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개척교회를 시작한 거예요. 예수님이 3명 놓고 개척교회를 시작했어요. 여러분, 그 지금 베다니에서 예수님이 지금 이 세 명과 있었던 건 이건 뭐냐면은 교회의 축소판입니다. 교회의 정말 중요한 그 부분을 여기서 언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예수님께서 종교라고 하는 것이 지금 1장부터 10장까지 예수님을 계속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반대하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핍박하고 종교가 그랬어요. 이렇게 계속적으로 가장 마지막에는 그 아름다운 성전, 거룩한 성전, 그리고 또 유대 종교의 모든 좋은, 좋은 것들을 이제 버리고 예수님이 새로운 외침을 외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그들 못 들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오늘 이제 이런 어떤 말씀인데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는데 또 하나의 방해거리가 있었어요. 첫 번째 방해거리가 뭐라고 했어요? 종교라고 했죠. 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이 베다니 교회에서 또 하나의 방해거리가 있었다라고 하는 그 방해거리가 여러분들 뭘까요? 자, 그 방해거리를 오늘 말씀에서 이제 설명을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지금 오늘 이제 이 말씀 속에서 아주 그 특별한 사람이 죽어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그러니까 결국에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예수님은 죽은 사람을 살려야지요. 죽은 사람을 살려야 되는데 죽은 사람을 살리면 죽은 사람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낚시하냐면 나사로가 딱 하나님이 나사로 네가 죽어라. 그렇게 나사로를 이제 죽이는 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나사로가 죽어야 돼요. 그래 살릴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잘 요한복음을 보셔 이제. 자, 요한복음 11장에 있는 이 포인트는 뭐냐면은 죽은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사람이 죽어야 돼요. 그리고 또 이제 죽어야만이 예수님이 살려내는 거죠. 자, 그런데 예수님 이게 전체적인 키예요, 이게. 지금 이것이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 이후에 사람들의 얘기가 많이 나와요. 그렇죠? 제자들의 얘기가 나오고 마르다의 얘기가 나오고 또 마리아의 얘기가 나오고 유대 사람들의 얘기가 나오고, 그러니까 그 얘기들을 가르쳐서 뭐라고 하느냐면은 사람들의 의견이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의견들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 의견들이 예수님과 같아요? 틀려요? 예수님의 생각과 다르니까 의견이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의견이라고 하는 낱말풀이를 여러분들 해줄게요. 의견이라고 하는 거는 생각의에다가 그리고 견해, 견. 그렇게 해서 어떤 대상에 대해서 가지는 생각을 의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철학적으로 이 의견을 생각하면은, 자, 지식과 무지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의견이라고 하는 거는 지식보다는 못하고 무지보다는 좀 낫고, 그러니까 지식과 무지의 중간에 있는 생각들, 이게 바로 의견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의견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 뭐냐? 예수님이 뭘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죠. 죽은 자를 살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죽은 자를 살리려고 하는데 이런 의견들이 자꾸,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지금 나열해 놓는 걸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보는 거예요. 지금 오늘 이 11장에서는 여러분 그런 관점으로 이 11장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이제 봐야만 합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우리들이 본문을 읽은 말씀 있죠? 그거는 제자들의 의견이 쭉 나온 거예요. 제자들의 의견을 거기에 다 모아놓은 거예요. 자, 의견은 뭐냐? 자, 나사로가 지금 병들었다라고 하는 이 얘기가 전해 왔어요. 자, 제자들의 생각은 뭐냐? 예수님이 빨리 가서 사랑하는 나사로의 병을 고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누구의 생각이에요? 제자들의 생각이에요. 그리고 제자들이, 아우, 예수님 그동안에 사역을 하면서 나사로 집에서 얼마나 우리에게 밥도 막 먹여주고 얼마나 참 수고를 많이 했는데 지금 병들었다고 하는데 이렇게 우물쭈물하고 가지도 않고 지연이 되고 이렇게 하니까 막 제자들의 마음이 답답한 거야, 그냥. 근데 그것도 하루 있다 하루도 아니고 막 이틀이나 막 그냥 뒤에 튀어버리는 거지. 이제는 죽었다라고 이제 전갈이 왔어요. 그 전갈이 딱 와가지고 이제 예수님이 뭐라고 하냐면, 예수님이 뭐라고 하면 이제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도다. 그러나 내가 깨우러 가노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이게 예수님의 생각이에요. 그러면은 예수님 따라가면 되잖아요. 근데 제자들은 무슨 생각이냐면, 아니 죽었는데 이제서 가면 뭐하냐. 병들었다고 했을 때 그때 빨리 가서 그 치료를 시켜야지. 죽었다고 하는데 지금 가면 뭐냐 말이야. 이게 바로 제자들의 생각이었어요. 이해가 가십니까? 제자들의 의견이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이렇게 이제 말씀하신 제자들의 의견이 이렇게 쭉 나오는 거예요, 이거가. 자, 이렇게 이런 그 제자들의 의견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누구의, 여러분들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들 그 요한복음 11장을 여러분 다시 한번 스터디 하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예를 들어서 마리아가 가로되 마르다가 가로되, 그게 다 뭐냐면은 그 사람들의 생각들이에요. 생각들인데 예수님이 가고자 하는 생각은 아니었어요. 거기에 다 예수님의 생각하고 다 다른 생각. 자, 마르다 이제 가죠, 이제. 자, 맨 처음에 만난 사람이 마르다예요. 마르다가 가서 이제 그 마르다 집에 가서 제일 먼저 마르다가 뭐라고 하냐면은, 주께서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이게 지금 마르다가 얘기한 거예요. 지금 마르다 이 얘기 속에는 지금 어떤 마음이에요? 지금 마르다가 불평불만 하는 거예요. 아니, 우리 오빠가 말이야, 지금 병들었다고 이렇게 가는데 빨리 오셔서 좀 고쳐주시지. 죽었어요, 이제. 그들에게는 지금 어떤 생각이 없냐면 사람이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생각이 없어요. 그런 어떤 일을 못 봤기 때문에. 그러게 자기 수준에서 생각을 하는 거야, 이게 지금. 어떤 생각이라고 하는 걸 항상 자기 수준에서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까지 보아왔던 것은 병든 사람이 고치는 건 봤어요. 근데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건 이제까지 못 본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마르다가 뭐라고 얘기하면은 불평을 하듯이 이렇게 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면은 내 오라비가 다시 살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 오라비가 살리라 그러면은 이 마르다가 아멘! 살아날 수 있다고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근데 또 마르다가 뭐냐면 딴소리를 하는 거예요. 뭐냐면 마지막 날 부활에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어때요? 자기가 지금까지 어떤 그 공부했던 거 그걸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 마지막 날에 살아난다고 했으니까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뭡니까? 지금 현재적인 부활을 얘기하잖아요. 지금도 살아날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살아난다! 너희 오빠가 지금 살아난다! 하는데 마지막 날에 이때 그때 우리 오빠가 살아날 것을 믿는다. 이렇게 이 얘기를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시간이 문제가 아니에요. 병들었을 때가 문제가 지연이 된 거, 시간이 지나버렸잖아요, 지금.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지금 그 병들었고 죽었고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죽은 자를 그냥 시간이 지났지만 살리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이해를 하지 못하니까, 이 마리아는 이해를 하지 못하니까 그때 그동안에 이제 공부한 걸 가지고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이 뭐라고 하느냐, 그거 얘기하지 말고 뭐라고 예수님이 이 얘기를 하느냐면은 이제 내 오라비가 살아날 것은 이제 네가 믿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뭐라고 하냐면 주여, 드디어 이제 이 말이 바뀌는 거예요. 주여, 그러하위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직도 지금 이 마르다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액면 그대로 딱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딱 받아들여. 지금 자기가 알고 있는 옛날 그 지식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그것도 지금 그것을 지금 마르다가 되뇌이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그 정보를 들었기 때문에 주님을 믿으면서 그때 막 칭찬받았잖아요. 그래 그 정보를 가지고 대답을 하는 거야. 이렇게. 여러분, 마르다는 오늘날 수많은 지식을 가지고 기독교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고 교리를 가진 오늘날의 많은 그 그리스도인들과 비슷한 거예요. 마르다가. 바로 그거예요. 자기 지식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지금 믿어야 할 것을 믿지 못하는 마르다의 모습을 볼 수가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이 마르다는 일종의 교리를 믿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살아계신 그 예수님은 지금 이 순간에 너희 오빠를 살리겠다라고 하는데 교리를 믿었지 예수님을 믿지 못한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교리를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자, 그 마르다가 그런 어떤 걸 보고 이제 마리아가 얘기하는 거예요. 마리아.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그 바쁜데 이제 그 예수님을 그 대접하는 그런 어떤 일에 마르다는 바쁜 아주 활동적인 사람이었잖아요. 그리고 또 마리아는 예수님 말씀 듣기를 좋아하는 그 자매였었고, 자, 그래 이 마리아도 마찬가지로 얘기하는 거예요. 마르다가 얘기한 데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주님이 여기 계셨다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습니다. 이게 불평 섞인 그걸로 다시 예수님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런 어떤 마리아의 어떤 의견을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옆에서 그냥 울고 이런 어떤 그런 어떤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도 눈물을 흘리는데, 사실 그들이 지금 나사로가 죽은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이 안타까워서 흘리는 눈물이 아니에요. 지금 죽은 나사로를 살리겠다라고 하는 그 말을 그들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은 통분히 여겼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유대인들의 그 의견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마르다의 다른 어떤 의견이 나오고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모든 의견이라고 하는 거는 어디에 기초되어 있느냐 하면은, 우리는 이 의견이라고 하는 거, 이거는 어디에다 기초가 되냐면, 이거는 지식, 그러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그 지식의 그 나무에 연관되어 있는 그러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그 지식의 열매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냐면 다 그것은 뭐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거는 죽은 요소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어떤 생명의 지금 말씀을 지금 그들에게 이제 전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이러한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었고 나사로를 살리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어때요? 지금 그들이 예수님이 살리겠다라고 하면, 예수님 그래요? 죽은 자가 살아날 수 있습니까? 우리가 그걸 좀 한번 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했다라고 하면은 당장 살렸을 거예요. 그런데 어땠어요? 그냥 제자들이 얘기하고 뭐 그냥 뭐 마르다가 마리아가 얘기하고 또 유대인들이 얘기하고, 그러니까 나사로 살리는 그 시간이 계속적으로 지연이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그 의견에 따랐습니까? 제자들의 의견에 따랐어요? 마르다의 의견대로 했습니까? 마리아의 의견대로 했습니까? 그 의견들대로 예수님이 따르지 않았어요.
오로지 그 예수님은 예수님의 생각대로 딱 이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시작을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느냐? 예수님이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의견 다 듣고 살려내는데 먼저 뭐라고 했습니까? 무덤 문을 막아놨는데 그 돌이 막아놨잖아요. 돌을 치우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부활의 역사를 경험하는 데 있어서 사람의 협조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능력이 없습니까? 돌 치우고. 그러나 이 부활의 역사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동역, 사람의 협력이 있어야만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뭡니까? 여러분들 부활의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들을 다 수습시켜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들을 다 수습시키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아멘! 돌을 치우라면 돌을 치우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부활의 역사를 이제 경험하는 거예요. 자, 돌을 치웠어요. 예수님이 돌을 치웠어요. 그건 이제 사람이 할 일이에요. 돌을 치웠어요. 돌을 치우고 이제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죽은 나사로에 나사로야! 나와라! 탁 하는 거예요. 죽은 나사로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수의를 입고 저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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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덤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다 도망가겠죠, 그냥. 어머, 뭐야 이거, 죽은 사람이 살아났네 막 이거. 자, 그 다음 수의를 입고 다 묶여 있는 거 아닙니까? 다 묶여 있어요. 그럼 여기에서 또 부활의 어떤 역사를 확실하게 경험하면 여기에 또 사람의 동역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풀어주라고 하죠. 이게 바로 그러니까 풀어야지. 아이고, 또 사람이 또 거기서 의견 내놓으면 역사가 안 일어나요. 의견 안 내놓고 풀라고 할 때 푸는 거예요. 풀었을 때 어떻게 되냐? 나사로가 이제는 정상적인 사람으로 딱 사람에게 나타난 거예요. 할렐루야! 자, 여기에서 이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 지금 이게 지금 뭐냐면은 바로 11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교회 생활을 하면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많은 생각들이 오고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어요. 그런데 역사가 이루어지려면 어떻게 되냐? 그 모든 생각들이 어떤 생각이어야 되냐면 주님의 생각하고 같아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야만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안에서 어떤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하면 뭐냐면 여러분들의 생각이 자꾸 있기 때문에 주님이 역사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도 사망의 요소가 있는 거예요. 죄의 요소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어떤 죄의 요소, 사망의 요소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내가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라갈 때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기억을 잘 하시고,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신앙의 경주를 하면서 나의 생각이 다 맞는 건 아니잖아요. 그 나의 생각이라고 하는 거가 우선적으로 나의 생각이 주님의 생각과 이퀄인가, 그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나의 생각이 주님의 생각과 다르면은 오늘 제자들의 의견, 마리다, 마르다의 의견, 마리아의 의견, 예수님은 그 의견들 다 받지 않았어요. 그들의 그 얘기한 거 다 하나도 받지 않았어요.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뜻대로 한 거예요. 예수님이 생각하신 대로 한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돌문 치워라. 치웠을 때 나사로를 살렸고, 풀어라 할 때 그때 나사로가 완전히 부활의 모습을 우리들이 볼 수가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이제 9가지 사례적인 것들이 다 나왔어요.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역사 속에 방해하는 것, 여기까지 11장까지 오면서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방해되는 요소가 뭐였습니까? 첫 번째는 종교, 두 번째는 의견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것이 11장까지 오면서 정리된 거예요. 생명의 역사를 이루는 데 있어서 지금 종교가 방해꾼이 되었고, 사람의, 그러니까 종교, 유대교 안에서는 종교고, 지금 베다니 교회, 이건 교회죠. 지금 이건 새로 교회 안에서의 형성된 것, 이거는 한번 교회 축소판이에요. 교회의 축소판 안에서 지금 부활의 역사가 일어나느냐 일어나지 않느냐의 그 문제를 이 요한복음 11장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석천교회가 정말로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들을 우리들이 아멘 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살아나는 그런 어떤 경험과 체험이 하고, 사실 우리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영적으로 다 죽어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도 죽어있는 사람들이 정말 생명을 얻고 살아 역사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석천교회와 주님의 기쁨 자랑해 줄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좀 마음과 정성을 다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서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을 했습니다. 주여! 이제 우리가 요한복음 3장에서 니고데모의 거듭남을 봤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1장에서 이제 나사로가 살아나는 얘기를 봤습니다.
거듭남도 성령의 역사요. 그리고 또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도 이것도 성령의 역사입니다. 주여, 우리 안에 이 모든 문제들이 이제 성령 안에서 이제 멈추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놀라운 부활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죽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살아나는 생명의 부활의 역사입니다. 이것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의견들을 내려놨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동역과 더불어서 부활의 역사를 보여줬습니다. 오 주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말씀들을 마음판에 잘 새기고 주님이 살리고자 하는 그곳에 우리의 생각, 우리의 또 동역이 있어짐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생명의 부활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겠다라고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심령과 가정과 기업과 저들의 삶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